오늘은 탕후루 만들 겁니다. 준비물은 설탕이랑 물이랑 이게 뭐지? 물엿! 물엿입니다. 음. 오늘 만들 탕후루의 재료는 샤인머스켓, 사과, 배, 귤이에요. 아빠네요. 지금, 타, 지금 샤인머스켓 씻고 있어요. 아, 말을 해야지, 아빠.
아빠도 얘기하네.
어.
일단 준비물을 내 먹을 편이 아니니까 더럽게 준비합니다. 깨끗이 씻은 다음에 더러운 거는 엄서준 주면 됩니다. 아빠를 발로 차는 못된 아들입니다. 아, 이거 왜 이게 됐어?
저 이거 가위 지금 이상하게 됐거든 잘랐어요.
이런 썩은 거는 엄서준 주면 됩니다. 또 발로 찼어. 어? 엄서준이 발로 자꾸 찹니다.
<laughs> 그 왜 말해?
못된 아들이지요.
아니, 그, 아니 시청자분들은 내 이름을 엄서준인 것도 모른다고. <laughs> 아, 왜 엄기훈만 한단 말이야.
또 편집하면 되지.
여기 보면 잘라야겠다. 깨끗이 샤인머스켓.
야, 이틀 가서 이제 꼬지에 꽂아주세요.
네. 잠깐만요.
우리 꼬지가 이제 몇 개 없는데?
이제 잠깐만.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 하나 더 있다. 두 번이
어.
사람을 둘이나 죽였는데 증거가 없다.
야, 꼬, 꼬지가 없어.
안녕. 안녕.
네가 다 썼네.
왜? 아, 나까지 공원 버리잖아요.
자, 이렇게 꽂아주세요.
원 플러스 원 벌써 나온 거지.
네.
손 부터 씻으시고요.
이 컷. 아, 맞다.
몰라, 몰라. 해주마. 아, 아, 해주시냐, 해주시겠죠? 모른다고, 씨발. 아, 아 엄마 사고 죽겠는데, 아.
네, 깨끗이.
아, 엄마 또 몇 번을 말하냐? 어?
아빠, 아빠 카메라에 나올 수도 있어, 얼굴.
아, 그냥 병신 새끼야. 아, 이게 뭐라 해, 근데, 씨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올 수 있어.
씨발, 내가 다 미안하고, 힘들랑 봅시다. 담배 좀. 담배 좀. 씨발, 떨궜다. 지랄하지 마. 아, 진짜, 아, 진짜 떨궜어. 병신아, 진짜. 없어. 아, 씨발, 나도 힘겹게 뜯은 거예요.
손을 깨끗이 씻었습니다.
아, 그럼 씨발, 지갑을 훔칠 걸 그랬잖아. 병신인데, 그냥. 지금 피만 있어, 피만. 야, 잠깐만. 잠깐만. 왜? 나가서 멈춰.
탕후루 꼬치.
아, 진짜 멸치 새끼 이거든. 야, 누가, 누가. 왜?
자, 탕후루를 이 똥꼬 이렇게 뚫어요.
아, 씨발. 깐나노, 씨발. 내가 보여줘? 야, 씨발, 내가 뭐. 아, 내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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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게. 뭐 할 거야? 편하게 하지 마. 너 한 적 한 번도 없는데 그러지 마. 알겠어, 한번 보여줘봐, 그러면. 야, 형!
그 다음에 마시고 탕후루를 이것도 똥꼬를 뚫고 좀 띄어야 돼요, 이렇게.
형! 어? 형! 아, 씨발, 말이 없어. 형!
그 다음에 세 개만 꽂아요.
아, 씨발, 술 냄새야. 아.
이렇게 세 개만 꽂고 여기 놔주고, 그다음에 귤, 귤, 이 귤. 잠깐만. 오, 됐어. 귤탕후루 성공, 성공. 아주 좋아. 아빠, 더 꽃이 더 없어? 응?
꼬지가 없는데? 다 썼나봐.
자, 사, 사, 귤, 사, 사, 귤, 사귤, 사귤.
없어, 꼬지.
이거밖에 못 만드는 거야?
다른 걸로 대용으로 사야지, 꼬지를 그냥.
자, 귤탕후루 이렇게 한번 꽂아볼까? 최초로! 최초로 이렇게 귤탕후루를 하고, 이것도 한번 이렇게 꽂아볼게요. 이렇게.
자, 여기다 이걸로 넣었어.
이렇게. 얘 두 개만 한번 해봐야겠다. 이 귤은 이상하게 됐으니까 빼고 이거. 맛, 제가 먹겠습니다. 정말 맛있다.
우리 착한 여욱이.
물 한 개. 중불로 해라 그랬지?
중약불, 중약불. 중약불로. 자, 마지막 꼬치는 네 개, 네 개를 끼워버려야지. 네 개는 아니고 다 내려. 내려, 내려. 다섯 개 꽂아야지.
띄워, 띄워야 돼. 붙어 있으면
어.
있어도 되나?
붙어 있어도 돼. 다, 탕후루 다 붙어 있어.
아, 네.
마지막을 안 꽂아야겠다.
나 뭐라는 거야, 씨.
마지막은 내 입속으로. 내 입속으로.
네.
음! 죄송합니다. 네, 제일 나왔죠? 죄송합니다.
불쌍한 우리 여욱이.
삼. 다섯 개 탕후루.
그 애는 너무 잘못했다.
음, 뭐지 이게?
운이 나빴던 거다.
어떻게 됐어?
줄, 줄, 줄사, 줄사.
아니, 아까 거기도 걔는, 어, 그 씨씨티비 보면 걔 들어간 거 보일 거 아니야.
친구를 잘못 만났을 뿐이다.
샤인머스켓 탕후루, 귤탕후루.
왜 끝나갔어, 그렇게?
이렇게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귤을 넣고,
에이씨, 하나도 안 보여.
고모는 항상 그렇게 말했습니다.
귤 넣고,
아니, 그렇게 믿고 있었죠.
귤탕후루,
야, 이 영상이 너무 길면 올리기 힘들어.
귤탕후루를 이렇게.
끊어야지.
다음에 만나요.